실전에서 바로 써먹는 것만 알려드리는 엘빈 주식 아카데미 엘빈입니다. 예. 오늘은 당일 주도주, 예. 당일 주도주를 뽑아내는, 음, 뽑아낸다고 하긴 좀 그렇고, 예, 포착하는 여러가지 방법들 중에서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키움 에이치티에스고요. 창번호는 공일팔일, 전일 대비 등락률, 예, 등락률 상위. 근데 이런 창들이 웬만한 에이치티에스 증권사별로 다 비슷비슷하게 있어요. 예. 뭐 정, 하여튼 전일 대비 등락률 나오는 종목, 예, 그런 등락률 나오는 창. 근데 여기서 보면은 종목에서 전체 종목 해도 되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전체 종목으로. 근데 이거는 이티에프, 이티엔 이거는 예, 매매 안 하니까 안 보게 하려고 이것만 제외시켰어요. 그 다음에 뭐 거래량 너무 없는 거, 어차피 거래량 없는 건 안 보니까, 음, 막 오십만 주, 뭐 백만 주 해도 되는데 조금 거래량 없이 팍 튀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건 이제 매매는 안 해도 조금 이제 초반에 잡으려고 한 이십만 주 했는데, 예, 이거는 좀 삼십만 주로 바꿨다가 오십만 주로 하기도 하고, 예, 좀 바꿔가면서 봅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건 없어요. 예. 상한가, 상한가 포함 시키고, 예, 가끔 이렇게 이게 자동이 아니어가지고 조회를 눌러줘야 됩니다. 장중에 음, 조회를 누르면요, 등락률 순으로 샥 정리가 됩니다. 예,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유니온, 예를 들어 지금 이렇게 됐잖아요. 근데 유니온이 떴고, 어, 뭐 유니온 멀티 떴고, 그러면 이게 어떤 종목인지 알아야 돼요. 예. 대충 씨티케이는 뭐냐, 음? 넷게임즈 지금 등락률 순으로 눌렀을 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어떤 한 종목 이렇게 씨티케이, 어, 이건 오늘 뭐 거래량도 없이 갔죠? 예, 그냥 상한가 내빼듯이 갔는데, 씨티케이 이렇게 한 종목 딱 나오면, 어, 뭐 예를 들어서, 자, 잠깐 분차트를 봅시다.
그냥 거래량, 평소에 거래량도 없는 놈이 이게 그냥 내, 내빼 버리잖아요. 뭐 일 차 브이아이 갔다 갭하락하고 또 쌌다가 이 차 브이아이 갔다가 갭 떠서 그냥 상한가 가버리고 하면은 이놈이 일단은 자, 왜 갔는지 봐야겠죠. 예. 씨티케이 왜 갔지? 오늘 이 종목 안 봤어. 씨티케이 썩는 플라스틱 개발 소식. 자, 플라스틱 개발 소식으로 갔, 갔대요. 뭐 특징주가 떴네요. 한 시, 열 시에 갔을 때는 뭐가 떴나? 한번 봅시다. 오늘 이 종목은 안 봤어요. 예, 그냥 썩는 플라스틱이네요. 예. 열 시 십육 분에 딱 떴네. 뜨고, 뜨고 나서 이제, 예, 쏘, 쏘고, 쏘고, 일 차 브이아이 갭하락 눌렸다가 이제 가고. 이거를 <clears throat> 저도 처음, 처음에는 이런 종목이 있으면은 브이아이에 잡았다가, 어, 이렇게 갭하락 맞으니까는 좀 버텼다가 올라가서 수익 나면 뭐 팔든지. 근데 이렇게 가는 놈은 그냥 빠지기도 많이 빠져요. 예. 특히 이렇게 거래량 없이 가는 놈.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잘 들으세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평소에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어, 중요한 건 뭐냐면요, 테마로 가야 돼요. 예. 아니면 섹터로 가든지. 예를 들어서 제가 일봉을 누르느라고 지금 뺐는데, 오늘 에코프로가 되게 세게 갔단 말이죠. 초반부터, 장 초반부터. 차트 좋았죠. 예, 차트 좋았어요. 그러면은 에코프로가 어떤 섹터 있죠? 이차전지 섹터 있죠. 자동 전기차. 예, 그럼 전기차 관련돼서 뭐가 가지? 그러니까 이렇게 섹터에 같이 움직이는, 섹터에 돈이 들어오는지 봐야 돼요. 아니면 테마. 퓨처캠. 퓨처캠 뭐예요? 차트도 별로고. 퓨처캠 뭐 지 혼자 가나? 예. 그래서 제가 씨티케이를 지금 씨티케이 차트도, 차트도 이렇고, 그죠? 별로죠. 예, 거래대금도 안 터지고, 거래대금도, 거래대금 없이. 근데 뭐 썩는 플라스틱이, 어? 예를 들어서 플라스틱이 테마를 이뤄가지고 이놈이 대장이고 또 다른 놈이 또 같이 달려주든지 이러면 바, 받겠죠. 예, 이런 거라도, 예, 차트가 이래도.
근데 저는 이제 오늘 유니온, 이는 왜 가지? 아, 요소수로 간대요. 예, 불스원의 지분을 십 퍼센트 보유하고 있대. 근데 이, 이놈의 후발주로 이, 예, 이등주로 유니온 멀티도 움직여요. 그리고 또 중국이 뭐 희토류를 어 뭐 무기화인가 뭔가 통제, 통제 강화한다고 뭐 그런 얘기도 있어. 희토류의, 원래 희토류 때문에 잘 움직였던 종목이죠, 유니온은. 희토류도 뭐 티플렉스랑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또 테마로 같이 움직여. 어, 이건 격포제에다가 테마까지 움직이네. 어, 이거 상갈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떤 갭 뉴스가 뭐 좋아서 썩는 플라스틱, 어, 좋은데요. 좋죠. 근데 저, 근데 그거보다는 그게 어떤 테마를 이뤄서 돈이 왕창 들어와야 돼요. 예, 그래야 좋다. 그게 시장을 이끌기 때문에 주도주가 되는 겁니다. 예, 너도 나도 다 쳐다보는 인기를 끄는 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그게 주도주가 되는 겁니다. 그 테마 혹은 섹터, 거기에 대장주, 거래대금 왕창 터지고, 예, 그 놈을 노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래서 여러 가지 뭐 검색식을 만들어도 좋고, 뭐 전일 대비 이 창, 전일 대비 등락률 창이 있고, 또 뭐 실시간 검색 조회수 창, 그 다음에 또 뭐 공일사팔인가? 뭐 이런 거, 순간 공일사팔 순간 체결, 이거는 키움 브이아이피만 제공되는데, 뭐 이거 브이아이피신 분들은 이거 해도 좋고, 아니면은 아 이거 주문 종합이고 이건 아니고, 음, 일사일일인가? 일사일삼. 음, 어디 갔지? 잠시만요. 일사일삼 창에, 하여튼 제 창번호 알려드릴게요. 일사일삼이라고, 네. 엑스레이 검색창인데 뭐 그거 보셔도 좋고, 근데 여러 개 쭈루룩 나오는 거는 이것도 편해서 저는 이거를 봅니다. 여기 캔들도 있고 해서. 근데 중요한 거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그 종목이 어떤 테마나 섹터에 포함되어 있는지 그걸 아셔야 돼요. 예. 그래서 그, 그게 단체로 이렇게 주르륵 뜬다. 그러면 그거 보는 거예요. 다른 거 없잖아요. 하나만 노리면 돼요. 당일 주도주는. 아시겠죠? 네, 공일팔일 창번호 공일팔일 눌러서 뜬다. 이런 거는 이제 현재 뭐 이번 주라면 이번 주, 다음 주는 다음 주, 뭐 이런 뭐, 뭐 스케줄이 뭐가 있고 뭐 이런 거 파악하는 거 그거 좋죠. 그거 중요합니다. 네. 일정, 일정 파악하는 거. 그게, 그게 이제 시장의 지금 트렌드라는 거거든요. 제일 핫한 재료. 그 다음에 음, 어떤 데, 어떤 종목들이 지금 특징주로 움직이고 있는지 그런 거 파, 파악하는 거. 보면 지엔씨 이것도 요소수, 어, 관련이죠. 그러니까 지금 요소수, 오늘은 요소수로 종목들이 테마를 이뤄서 갔어요. 상한가가 유니온이 나왔고, 네. 비즈니스온 같은 거는 뭐 거래대금은 약하지만 테마, 테마는 아니고 박스권 뚫어놔가지고 뭐 볼만은 했는데 거래대금은 일단 약해서 안 봤는데, 이것도 근데 개별주죠. 이런 거는 뭐 무상증자 한다고 해서 갖고. 자, 정리합니다. 정리하면 어떤 창이 됐든 상관없습니다. 예. 검색식 창이 돼도 상관없고요. 뭐 근데 실시간 조회 그 창은 공일구팔 창인가? 창인가? 그거는 예, 사람들이 다 클릭을 해봐야지 뜨기 때문에 조금 느린 것 같아요. 예. 여기서 이제 뜨는 종목이 내일부터 이제 이거 돌려보세요. 예, 실, 실전에서 이제 계속 해보셔야지 내게 되니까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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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예, 클릭 클릭 하면서 어떤 종목이 뜨는지, 그 종목이 왜 가는지, 그 다음에 같이 움직이는 종목이 있는가, 테마로 움직이나 아니면 어떤 섹터, 섹터로 움직이는, 섹터나 뭐 테마랑 비슷한데 섹터는 조금 그래도 기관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이런, 어, 종목들이 많죠. 그죠? 그렇게 움직이는지. 예. 돈이 여러 종목이 같이 들어온다는 건 돈이 그만큼 쏠린다는 거고, 시장에서, 어, 되게 핫한 종목이라는 얘기거든요. 예. 그게 바로 주도주입니다. 주도주 포착법, 이걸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예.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를 힘나게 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